바람아 멈춰라 아닌데? 바람아 불어라.
불어달래 불어달래 했는데 멈추.
너무 헷갈려요. 자, 처음에 vine step 오른쪽 시작. Side behind side touch, side behind side touch. 여기 vine step 맞죠? 그냥 가지 말고 이 서 있는 발 왼쪽 발 이렇게 밀어서 살짝 웨이브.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오른발 뒤로 볼로 놓으시면 몸이 이렇게 약간 앞에 있어요. 이렇게 밀어서. 그래서 1, 2. 이렇게 뒤로 눕지 말고 힙을 뒤로. 그죠? 2, 다시 3, 4. 그쵸? 그 다음에 정면이 아니라 10시 반 방향 돌아볼 거라 약간 왼발의 축을 살짝 5 하고 6. 배꼽이 10시 반. 근데 오른발 프레스 밀면서 7, 8. 그러면 턱, 가슴, 배꼽 이렇게 7, 8. 할 때 얘를 숙이지 말고 견갑골을 밀어서 isolation을 하는데 밀어서 위로, 가슴을 위로 올리면서. 그렇죠. 오, 잘한다. 오. <laughs> 발을 밀어야 이 발이 안 되고 있잖아. 발을 볼 프레스하면서 이렇게 밀어야 내 몸이 늘어나면서 공간이 생겨. 이렇게 밀면 공간이 안 생겨서 안 나와. 이렇게 밀어. 그렇죠. 다시 두 번째 동작 시작. 얘도 마찬가지. 밀어서 1, 2. 힙만 밀어요. 힙만. 몸까지 뚫어지지 말고 힙만. 2, 3, 4, 5, 6. 밀어서 7. 배부터 밀지 말고 여기 턱, 가슴, 배꼽, 배, 배꼽 이렇게. 그죠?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렇죠? 여기서도 크로스오버 하면서 1, 2, 3, 4, 5, 6는 앞에. 그래서 손이 이렇게 올라왔으면 그대로 이렇게 쭉 있고 6 호흡 들어서 7에 아 7에 엥 하고 내려오지 말고 액센트 7, 8 천천히 시작. 7, 8 여기까지만 내려와. 여기 내려와서 기다리지 말고. 그죠? 딱 여기 거울에서 이렇게 아 이거 그죠? 다시 그 다음에 8 왔으면 그대로 사이드 왼발 오면서 back 오른발 sweep back sweep 10시 보고 그 다음에 포스트 팔 뻗는 9시 보면서 뒤에 모아 앞 터치 이렇게 오셔야 돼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위로 5, 6, 7, 8. 1, 2, 3, 4, 5, 6, 7, 8. 한 번 더 시작. 5, 7, 터치 5, 7, 위로 1, 2, 3, 4, 5, 6, 웨이브 1, 2, 3, 4, 5, 6, 후 1, 2, 3, 4, 5, 6, 7, 8. 여기 와서 이제 바람아 불어라. 그럼 바람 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 내 손을 그치 여기 딱 각이 걸리면 손목만 이렇게 해서 부채질을 하면 돼요. 근데 얘를 아무데나 놓으니까 막 이렇게 그죠? 놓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돼가지고 하나, 둘, 얘를 이렇게 아 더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그치? 어디다 붙여 여기다 붙이지 여기. 아니 뭐 여기가 조금 더 붙일 수는 있지만 아니 저 오늘 또 백화점 했는데 회원님들이 오른손이 되니까
이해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게 시선이 가면 그냥 아무데나 보는 게 아니라 너무 이렇게 딱 같이 가야 돼요. 이렇게. 오 내려간다. 오 내려간다. 같이 시작. 1, 2, 3, 4, 5, 6, 7, 8. 그쵸? 어? 그 다음에 1, 2, 3, 4, 5 밀어 7, 8. 1, 2, 3, 4 위로 5, 4, 아 1, 2, 3, 4, 5, 6, 7, 8. 그죠? 한번 맞춰볼까요? 알았어.